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16편 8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 16편 8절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다윗은 평생 동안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는 골리앗과 싸우기도 했으며 사울에게 쫓겨 도망을 다니기도 했습니다. 그는 비록 왕이었지만 그의 가정 안엔 많은 시련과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고백을 통해 그는 삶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라는 이 짧은 구절 속에 있습니다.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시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시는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우리는 흔히 하나님을 모시는 것을 특별한 종교적 행위나 공간에 국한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을 우리의 예배당이나 교회 안에서만 모시는 것이 아니고 또 예배 중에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삶의 모든 순간 우리의 일터, 가정, 그리고 관계 속에서 항상 내 앞에 모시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우리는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부르며 하나님을 찾고 제가 어떻게 할까요? 하고 물으며 하나님 도와주세요. 당신의 뜻대로 인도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바로 그것이 내 앞에 하나님을 모시는 삶입니다. 우리는 일상 중에 모든 일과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운전 중에 혹은 짜증이 날 때, 직장에 옳지 않은 일을 만날 때, 가정에서 힘든 갈등을 경험할 때, 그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부르며 내가 그분과 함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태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분의 시선 앞에서 우리는 함부로 말하거나 행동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는 삶은 우리를 붙들어 줍니다. 또 그때 하나님이 오른편에 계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오른쪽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힘과 권위, 보호를 상징하는 자리입니다. 다윗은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고 지지하시며 나의 가장 강력한 편이 되어주셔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나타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혹시 마음의 평안이 흔들리는 어려움 속에 있습니까? 예상치 못한 질병으로 인해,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 혹은 소중한 사람과 관계에서 오는 갈등으로 인해 마음이 무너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이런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여러분의 오른쪽에 가장 가까이에서 여러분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눈물을 아시고 우리의 깊은 한숨을 다 듣고 계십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은 우리를 흔들리게 만듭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 사람들의 평가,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 우리는 쉽게 넘어집니다. 그러나 나의 오른쪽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믿음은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줍니다. 세상의 파도가 아무리 거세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옆에 든든히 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폭풍 속에서도 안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봅시다. 무엇 때문에 흔들리십니까? 어떤 문제나 걱정이 마음을 불안하게 합니까? 우리가 다윗의 고백을 붙듭시다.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확신은 우리의 노력이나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그분이 나의 오른쪽에 계시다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을 여러분의 삶의 가장 앞에, 가장 가까이에 모시는 삶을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불안하고 요동치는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은 오직 그분 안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을 더 깊이 신뢰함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에 아침에 말씀과 함께 주님을 붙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16편 8절 말씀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항상 네 앞에 모시며 주님이 나의 오른편에 계심을 믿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있는 모든 염려와 불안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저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고 폭풍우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옵소서. 사람들의 시선이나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말과 행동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순간순간 임마누엘 동행하시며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